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어, 팔월 팔일 오후 일곱 시를 넘겼는데요. 한 일곱 시경부터 아, 정말 시원하게 아, 소나기가 확 내렸어요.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오다가 이제 잦아들고 있는데, 아이고 너무 더웠죠. 장마 끝나고서 계속 불볕더위가 지속되다가 비가 와가지고 땀을 닦고 있는 것 같아요. 고추밭에도 좀 아까 물을 줬는데 고랑에도 살짝 물이 있을 정도로 비가 와서 아주 좋습니다. 아, 고추도 이제 더 잘 자랄 것 같아요. 이제 이 비, 이 소나기를 기주, 기점으로 해서 그 폭염은 좀 한풀 꺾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 지나가면은 이제 태풍이 올 거고, 태풍 이후에는 낮 기온이 삼십 도 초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삼십오 도를 넘는 날이 없고 열대야도 없고, 그렇게 되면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 거죠. 그래서 고추도 막 이제 이 차 성장을 막 할 것 같아요. 이제 꽃 많이 피고 풋고추가 막 달리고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김장 배추하고 김장무를 뭐, 뭐 알타리라든가 기타 등등을 심으려고 이렇게 이제 참깨 수확 뒤에 아, 밭을 갈아 놨었는데, 너무 이제 먼지만, 먼지만 풀풀 날리고 건조해 가지고 어떻게 두둑을 못 만들고 뒀거든요. 이제 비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와서 살짝 이제 젖었기 때문에 삽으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이렇게 어, 내일은 어, 두둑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박 같은 거 비가 빗물이 들어가면은 다 거기서 이제, 어, 부서지죠. 그 로타리 한번 더 치면은 그게 흙하고 곱게 섞여요. 마른 흙에다가 유박 넣고 그냥 바깥 뒤에 비닐 멀칭하고 작물 심으면은 큰일 납니다. 아, 비를 한번 맞춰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내일은, 어, 봐서 시간이 되면 두둑을 한번 더 만들까. 아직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뭐 광복절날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보려고요. 태풍 때문에 비가 많이 오면은 광복절쯤에는, 어, 질어가지고 못 만들, 두둑을 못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내일 좀 봐야 되겠습니다. 땀을 한 바가지씩 흘렸는데 빗소리만 들어도 시원해지네요. 그래서 이제 김장밭 준비 서둘러야 되겠습니다. 이달 말에는 배추며 김장무며 이렇게 파종을 해야 돼요. 배추 정식하고 김장무 씨앗 파종하고. 에듀파머입니다.